지난해 협성대학교 제 모교를 다녀왔습니다.
협성문화관.
평소 대학 다닐 당시에 다니던 길은 아니었는데 그 당시는 뭐 버스를 타고 다녀가지고 길이 달랐었는데 일단 정문이 새롭게 바뀌어 있는데
저쪽에서 좌회전. 여기 입구도 많이 바뀌었더라고.
할 정도로 공부 안 한다 그러더니.
거기를 통해 들어왔습니다.
공부 엄청 하는, 공부 열심히 나중에 하고 나서.
지금 이 길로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도서관이 나오거든요. 도서관이 와, 제가 17년도? 17년 전에 쓰던 그 도서관과 너무 똑같습니다. 바뀐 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책 꽂이도 동일했고 책들의 위치는 좀 바뀌었을진 모르겠지만 오래된 책들도 많은 거 보니까 옛날에 있었던 그대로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 공부하는 공간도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이 공간에 이 책상 의자에 앉아가지고 시험 공부하거나 친구들 기다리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계단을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뭔가 전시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여긴 컴퓨터실인데 여기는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뭐 큰 구조나 형태에는 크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중간중간에 뭐 PC 놓는 위치라든가 열람할 수 있는 장소라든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여기는 도서관 3층 열람실이고요. 이전에 여기 정말 많이 와서 시험 공부하고 자격증 공부하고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날 방문했을 때가 명절이 꼈었는지 사람이 많지 않더라고요. 이전에 선배님들이 여기서 담배도 많이 피우고 그랬었는데 여기가 도서관 바로 앞입니다. 저기 운동장이 보이고요.
아,
협성대학교는 감리교 기반으로 한 종합대학교입니다. 지금 이 두 갈래 길이 나눠지는데 이전에도 있었던 길 같아요.
이런 거 없었는데.
이쪽에서 이 오른쪽을 가보면 저쪽에서도 식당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을 찍고 이미 왔지만 안 가본 게 조금 아쉽습니다. 저기 저 빨간 벽돌이 이교육관 있던 곳인데 저희 인문사회과학, 그러니까 영문과니까 인문사회 쪽이거든요. 저쪽에서 수업이 많았어요.
네.
아, 진짜?
저기는 1교육관이고요. 본관이죠.
이게 본관 건물 내 강의실입니다. 이 사물함을 저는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저렇게 사물함이 있었더라고요.
근로복지한대.
옛날에 괜히 사물함 안 쓰고 책 엄청 들고 다녔던 것 같네요. 자, 협성대학교 교회가 나왔고, 여기가 협성대학교 교회. 이전에 제 아는 지인이 저기서 결혼식을 했었어요. 저 협성대학교 교회에서 진짜 기숙사 사는 학생들한테 밥도 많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뭐 암기하고 영어 암기하고 시험 보고 그랬었는데 이 건물은 새로 생긴 것 같고요. 이거는 이 건물은 새로 생겼습니다. 이 공간은. 날씨 참 좋았네요.
야.
저기가 음악대학교 학생들이 사용하는 공간이고, 저 지금 바로 아래에 보이는, 아이고 또 지나갔네요. 요거는 새로 지어진 것 같아요. 얘는 기숙사, 그리고 얘는 이 가구 디자인과 학생들이 사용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약간 학교에 약간 애착
여기로 내려가다 보면은 네, 그 기숙사 학생들이 사용하는 국내 식당이 있고요. 와, 진짜 여긴 똑같네요. 이 모습, 여기 건물 생긴 것 빼고는 똑같네요. 이전에는 대학 다닐 때 차 끌고 다니는 학생들이 꽤 있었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차를 안 끌고 다녔죠. 그 당시 뭐 부자인 학생들만 끌고 다녔던 것 같은데, 이 건물도 새로 보는 건물이고, 이 건물도 저희가 나중에 많이 썼습니다. 여기에 일자리 센터, 그 위층에 학생 식당이 있고요. 여기 다시 또 입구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이전에 걷던 그 거리가 궁금해서 한번 내려왔는데 인근에 신축으로 지어진 건물들이 많았어요.
돈 아낀다고.
그리고 여기 횟집 많이 이용했었거든요. 그렇게 내려가다 보면 요 왼쪽에 뼈다귀집이 있었거든요.
여기에 분명히 그게 있었는데
근데 뼈다귀집이 사라져 있습니다. 진짜 그 당시 없는 돈으로 한 번씩 주말에 한두 번씩 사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없어져서 조금 아쉬웠어요.
없어졌네.
원래 그거 먹고 싶었거든요.
봉담중학교.
와, 봉담중학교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네요. 이전에 지나갈 때마다 봤는데 이전에 이 길을 정말 많이 이용했어요. 버스 타고 인천에서 여기 화성으로 와야 됐기 때문에 스쿨버스도 이쪽으로 지나갔고 저 밑에서 버스가 내리더라도 그거 타고서 올라가도 이 곳을 꼭 무조건 지나갔었거든요.
빌라. 이건 새로 지은 빌라.
제가 졸업하고도 그 이후에도 계속 학생들, 신입생들이 많이 이 협성대학교를 지원하고 합격하고 하셨을 텐데 캠퍼스에서 많은 경험 쌓으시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나중에 자신의 꿈을 이뤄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는 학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 약간 학교에 약간 애착
이게 공부만이 뭐 성공의 척도는 아니겠지만, 근데 저도 생각을 해보면은 대학 때 보냈던 그 시간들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사람 관계도 그렇고 사람에 대해서도 많이 알 수 있게 됐고요. 이상 협성대학교 오랜만에 투어한 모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복지한대.